안녕하세요. 10월 28일 코인 시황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비트입니다. 보시는 차트는 비트코인 4시간 차트이고요. 현재 비트코인은 저번 브리핑에서 말씀드렸듯이 한 번의 하락이 더 발생한 상황이고, 현재는 4시간상 121선 아래에서 지지를 통한 반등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반등이 이루어지고는 있지만 현재 4시간상으로 중기 추세를 뜻하는 61선이 20일, 10일, 5일선과 현재 데드 크로스를 만들면서 방향이 아래로 향하고 있다는 점과 아직까지 4시간상 RSI, AFI에서도 과매도 구간에서 명확한 상승 divergence의 발생이 없기 때문에 단번에 추세의 전환을 보기는 힘들어 보이고, 엘리엇 파동의 관점으로 보았을 때에도 A, B, C 형태의 조정 이후 반등이 진행되었을 때 추세 전환의 주요 키 레벨 가격이라 볼 수 있는 63.7K의 돌파가 중기 이동 평균선인 61선의 저항이 존재하기 때문에 반등 X파동 이후 A, B, C 형태로 조정이 한 번 더 진행되는 W, X, Y 조정 파동이 진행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반등 이후 재차 하락을 하게 되면 날봉상으로도 5일선과 21선이 데드 크로스를 형성하면서 최대 날봉상 61선까지는 하락할 수 있으나 디테일한 조정의 종결 지점을 예상해보면 1차적으로 visible range 지표상 매물대가 두꺼운 구간인 상승분의 0.618, 즉 54에서 56 가격대에서 추세 전환을 기대해 볼 수 있으며, 2차적으로 날봉상 61선이자 상승분의 0.5 정도인 53K까지는 하락을 염두에 둬야 되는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방금 말씀드린 기대 구간에서 이동평균선 배열, 보조지표상의 상승 divergence, 바닥을 형성할 때 나오는 거래량 등이 합리적으로 일치하는 지점이 추세의 전환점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이더리움입니다. 현 차트는 이더리움 4시간 차트이고요. 이더리움은 저번 브리핑에서 이평선의 배열, 명확한 하락 divergence가 안 보인다는 점과 전체적인 상승 추세가 비트코인보다 좋은 상태라는 것을 근거로 고점갱신이 한 번 더 이루어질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더리움의 4시간상 이동평균선을 살펴보면 아직까지 4시간상 21선과 61선의 데드 크로스의 발생 없이 121선의 지지를 받으면서 반등이 발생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전히 신고점 갱신에 대한 여력이 남아있다고 판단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이더리움의 신고점 갱신이 한 번 더 이루어지려면 이번 반등에서 주요 키 레벨 구간인 4310불을 돌파해내는 모습을 보여주어야 하며, 키 레벨을 넘기게 되면 비트코인과는 반대로 고점 갱신 이후 조정이 본격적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반대로 이 키 레벨을 넘기지 못하게 된다면 비트코인과 커플링으로 조정을 계속해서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것이 옳은 판단으로 보입니다. 날봉으로 넘어가서 조정이 한 번 더 진행될 경우 날봉상 60일선이자 파동의 시작점과 고점을 이은 상승분의 피보나치상 0.5에서 0.618 정도 깊이인 3500에서 3700불 정도는 하락할 수 있다고 보여지고, 이 정도 깊이의 조정이 진행되게 되면 이더리움 또한 4시간에서 RSI와 MFI가 같이 과매도권으로 진입하면서 상승 divergence의 발생이 일어날 수 있으며, 이때 거래량을 동반한 아래 꼬리가 길게 달리는 반등이 일어난다면 모든 조정을 마치고 추세의 전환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지점이라고 예상됩니다. 다음은 에이다이고, 현 차트는 에이다 4시간 차트입니다. 에이다는 10월 한 달 동안 매물대를 형성했었던 2불 초반 부근을 27일을 기준으로 이탈한 상황입니다. 저번 브리핑에서 에이다의 횡보세가 전체적인 코인 시장의 분위기를 생각했을 때 긍정적인 요소로 보인다는 점과 한 번 더 하락을 하더라도 상승분의 382 부근인 1.8불 가격대를 지켜주는 것이 좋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현재 에이다는 정확하게 1.8불의 지지를 받고 반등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RSI에서도 여기 상승 divergence가 발생했기 때문에 1차적인 위기는 넘어갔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이번 하락으로 인해 4시간에서 이동평균선이 완연한 역배열의 형태가 만들어졌고, 이동평균선이 완연한 역배열인 경우에는 단번에 추세 전환이 일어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봉으로 넘어가서 에이다는 주봉의 하락 divergence가 존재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시즌이 코인 시장과는 별개로 종료되는 점도 열어두시고 보수적 투자를 진행해야 되는 종목으로 보입니다. 에이다의 상승 사이클이 종료된다면 큰 조정이 연말까지 진행되고 나서 내년 초까지 상승장이 지속된다면 새롭게 상승 파동을 이어갈 가능성을 볼 수 있다고 예상합니다.
에이다가 사이클을 종료하지 않고 상승세를 계속해서 이어가기 위해서는 이번 반등의 시작점을 크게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거래량을 동반한 추세의 전환을 반드시 이뤄내야만 마지막 상승 파동으로 신고점을 갱신한다는 관점에 비중을 둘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솔라나입니다. 해당 차트는 솔라나 4시간 차트이고요. 솔라나는 고점에서 4시간상 RSI와 MFI 하락 divergence가 confirm되면서 여기 137불에서 시작한 상승분의 피보나치 레벨 0.5까지 하락 후 반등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4시간상으로 21선의 저항을 맞고 있는 상황이며 지금의 반등세를 이어서 21선 위로 안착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못한다면 날봉상 60일 부근이자 피보나치 레벨상 0.236, 0.382 구간인 156불에서 168불 사이의 가격대까지 조정을 진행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솔라나는 주봉을 확인해 보시면 주봉상으로도 RSI 및 MFI가 과매도 구간에서 과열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 큰 시간대인 주봉의 지표들을 지키려면 앞서 예상한 것보다 큰 조정이 진행될 수 있지만 아직까지 4시간상이나 날봉상의 이동평균선 배열이 좋은 상황이고 앞서 말씀드린 0.236, 0.382 구간의 매물대 자체가 두껍기 때문에 우선은 단기적인 조정 구간으로 접근하는 것이 옳은 판단이라 생각되며 단기 조정 구간이라면 엘리엇 파동 이론으로도 보았을 때 솔라나는 130불에서 시작되는 마지막 대형 5파동의 위치이기 때문에 신고점 갱신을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는 종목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브리핑해드릴 종목은 폴리곤 매틱입니다. 폴리곤은 솔라나와 함께 최근 주목받고 있는 플랫폼형 코인이며 속도로 시총을 키우면서 무섭게 성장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폴리곤의 차트는 어떤 방향을 가리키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폴리곤 주봉 차트입니다. 엘리엇 파동 이론으로 살펴보면 폴리곤은 주봉상 20년 3월을 기점으로 큰 임펄스 파동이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파동의 시작점이었던 0.006불을 시작으로 0.032불까지 1파동, 0.032불부터 0.012불까지 파동, 0.012불부터 2.7불까지가 가장 큰 상승률을 담당하는 3파동, 현재 거래량과 파동의 형태로 보았을 때는 삼각수렴 형태의 4파동이 진행 중인 것으로 볼 수 있으며 4파동의 수렴이 끝이 난다면 큰 대형 5파동이 남아있다고 보입니다. 만일 수렴이 아닌 4파동 0.621불에서 끝이 나고 상승 5파동의 초입인 상태라면 수렴 추세를 큰 거래량과 함께 상방 돌파하며 상승을 이뤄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엘리엇 파동뿐만이 아닌 주봉상 RSI의 상태를 보더라고 해도 이전 3파동 고점에서의 RSI의 고점도 많이 올려둔 상황이기 때문에 divergence의 발생 여유가 많은 상황이라 큰 상승의 관점을 세워볼 수 있는 상황이고, 날봉상 이동평균선의 배열 또한 장기 이동평균선인 241선과 121선, 중기 이동평균선인 61선까지 간격이 좁지만 정배열을 형성하고 있고, 수렴 끝에 추세가 상방으로 확산되면서 단기 이동평균선들이 상승을 하기 시작하면 점점 중기, 장기 이동평균선들도 정배열의 형태로 확산을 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입니다. 예를 들어 이런 식이겠죠. 때문에 수렴을 강하게 상방 돌파하는 모습을 단기간 내에 보여주거나 수렴을 유지하는 듯한 형태를 보여준다면 매수를 진행해 볼 만한 종목으로 말씀드립니다. 여기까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